혹시 전날 회식이나 친한 친구들과 함께 과음하고 기억이 안 나는 경험이 있으셨나요? 정신을 차려보니 시간이 훅 빠진 거 있잖아요. 분명 그 시간에 뭔가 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친구들이 어제 당신이 뭘 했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는데 마치 다른 사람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정말 당신이 한 일이 맞나 싶기도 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필름이 끊겼다고 표현하는 이 현상, 사실은 단순한 피로 때문은 아닙니다. 우리의 뇌 속에서 매우 구체적이고 정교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술자리에서 있었던 일이 기억 안 나서 친구한테 어제 뭐 했어? 라고 물었는데 친구가 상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당신이 뭐라고 했고 뭘 했는지 자세히요. 그런데 정말 이상합니다. 그걸 한 기억이 전혀 없거든요. 마치 누가 당신의 몸을 빌려 쓰고 온 것처럼 말이에요. 여러 명이 너 진짜 그랬어 라고 확인해 줄 때 그때의 불안한 기분. 그것이 바로 블랙아웃의 무서운 점입니다. 블랙아웃이 무엇인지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뇌가 기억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뇌 안에는 수백억 개의 뇌세포가 있고 이 뇌세포들이 서로 손을 잡듯이 연결돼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할 때마다 이 뇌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아, 이 정보는 저장해야 하겠네라고 결정합니다. 마치 컴퓨터가 파일을 저장하듯이요. 뇌에 해마라는 작은 부분이 있는데 이걸 생각해 보세요. 도서관의 사서 같은 역할을 합니다. 도서관에 책이 계속 들어오면 사서가 분류해서 적절한 위치에 정리해두죠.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매 순간 들어오는 정보들을 해마가 분류하고 정리해서 뇌의 다른 부분들에 저장해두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필요할 때 꺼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기억을 만드는 과정에는 매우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뇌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을 때 그 신호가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이 점점 더 단단해집니다. 마치 매일 같은 길을 걷다 보니 길이 점점 깊어지는 것처럼요. 이 과정을 통해 기억이 뇌에 박혀서 오래 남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을 돕기 위해 뇌 안에는 특별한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뇌세포 사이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일종의 배달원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편지를 전달해야 집에 도착할 수 있듯이 이 물질들이 뇌세포 사이에서 신호를 제대로 전달해야 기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알코올이 우리를 마시게 할 때 가장 먼저 벌어지는 일은 이 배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알코올이 들어오면 뇌세포들 사이의 신호 전달이 엉망이 됩니다. 배달원들이 취해서 일을 제대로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편지는 왔는데 배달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당신이 경험을 하고 있는데 그 경험이 뇌에 저장되지 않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뇌의 기억 시스템을 마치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손님들이 들어오면 점원들이 상품을 진열대에 예쁘게 놓아둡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그 상품을 보고 알게 되죠. 이게 바로 기억이 만들어지는 방식입니다. 근데 알코올이 편의점에 들어오면 점원들이 취해서 일을 제대로 못합니다. 손님은 계속 들어오고 시끄럽기는 한데 정작 상품은 진열대에 제대로 놓이지 않는 거예요. 손님은 왔는데 기록은 남지 않는 상태. 그게 블랙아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때 당신의 뇌가 완전히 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은 여전히 깨어있고 행동을 합니다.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웃기도 하고 춤도 춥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경험이 뇌에 저장되지 않는 거죠. 정말 무서운 점이 이겁니다. 상대방 입장에서는 당신이 정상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당신의 판단력이 거의 사라진 상태라는 거예요. 이런 블랙아웃은 술을 얼마나 빨리 마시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생각해보세요. 술잔 마흔다섯 개면 이미 많이 마신 거라고 생각하죠? 근데 삼십 분, 사십 분 안에 그걸 다 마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뇌가 정신 못 차립니다. 마치 교통신호가 빠르게 바뀌는데 자동차들이 계속 들어오는 교차로처럼 뇌가 처리할 시간이 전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빨리 마실수록 블랙아웃이 더 쉽게 생기는 겁니다. 흥미로운 건 블랙아웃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완벽하게 기억이 사라지는 경우입니다. 술을 마시던 시간 동안의 일들이 깨끗하게 없어져요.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떠오르는 경우입니다. 친구들이 얘기해주면 흐릿하게 떠올라요. 마치 오래된 사진처럼 희미한 기억이 남아있는 거죠. 실제로는 두 번째 경우가 더 흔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술 마신 여성들이 남자들보다 블랙아웃을 더 자주 경험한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쉬워요. 같은 가격의 주스를 사서 마시는데 한 사람은 큰 물통에 따르고 다른 한 사람은 작은 컵에 따른다고 상상해 보세요. 같은 양의 주스지만 컵에 따르니까 훨씬 진하게 느껴지고 빨리 마시게 되죠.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여성들이 남성들보다 체지방이 많고 수분이 적으니까 같은 양의 술이 뇌에 더 강하게 작용하는 거예요. 나이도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특히 청소년들이 술에 유독 취약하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세요. 공사장에서 미숙련 근로자와 베테랑 근로자가 같은 일을 해도 실수하는 횟수가 다르잖아요. 그게 바로 청소년 뇌입니다. 뇌의 의사결정센터인 앞뇌가 아직 공사 중인 상태거든요. 성인이 되려면 이십 대까지 계속 발달한다고 해요. 근데 거기에 술이라는 독성 물질까지 들어오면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블랙아웃 중에도 당신의 뇌는 계속 일하고 있어요. 당신은 의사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다만 그것을 기억하지 못할 뿐입니다. 이게 블랙아웃을 정말 위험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판단력이 거의 없는데 행동은 하니까요. 공복에 술을 마시는 것도 큰 문제예요. 공복 상태에서 술을 마시면 술이 뇌까지 훨씬 빨리 올라갑니다. 음식이 쿠션 역할을 해주지 못하니까요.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서 술을 마신 사람이 밥을 먹고 술을 마신 사람보다 블랙아웃이 될 확률이 무려 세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밥 먹고 술 마셔야 한다는 말이 나온 거예요. 흥미롭게도 술의 종류도 영향을 미칩니다. 탄산이 들어간 음료, 예를 들어 위스키에 소다수를 섞은 음료나 맥주처럼 탄산이 많은 술들이 순수한 알코올보다 더 빨리 뇌에 올라간다고 해요. 탄산이 소화기관을 자극해서 술의 흡수 속도를 빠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뇌는 기억합니다. 한 가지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블랙아웃으로 사라진 기억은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갑자기 떠오르거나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정보가 뇌에 저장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카메라의 녹화 버튼이 꺼져 있었으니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영상이 생길 수 없는 것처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블랙아웃을 경험한 후에 불안해하는 겁니다. 그 시간이 영원히 나에게서 빠져나갔다는 생각 때문이에요. 반복적으로 블랙아웃을 경험하면 뇌에 실제로 손상이 생깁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으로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들의 뇌 일부가 실제로 작아진다고 해요. 마치 근육을 쓰지 않으면 줄어드는 것처럼요. 그러면 당연히 기억력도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혹은 이런 말도 있습니다. 어제 기억 안 나지만 몸은 기억한다는 거죠. 친구들이 자꾸 너 어제 이랬어라고 말해줄 때의 그 어색함, 정말 했을 것 같은데도 떠오르지 않는 불안감. 그 모든 것이 당신의 뇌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 말이에요. 그렇다면 블랙아웃을 줄이거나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적입니다. 천천히 마시면 뇌가 대처할 시간이 생기거든요. 급하게 술을 들이붓지 말고 천천히 마시면서 중간중간 숨을 쉬세요. 둘째, 반드시 음식과 함께 마셔야 합니다. 특히 지방과 단백질이 많은 음식이 좋습니다. 달걀, 치즈, 고기 같은 음식들이 술의 흡수를 늦춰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블랙아웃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셋째, 물을 많이 마셔야 해요. 술 한 잔, 물 한 잔이라고 들어봤죠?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물이 알코올의 농도를 낮춰주고 수분을 유지시켜줍니다. 넷째, 충분히 자고 먹은 상태에서 술을 마셔야 합니다. 피로한 상태에서 술을 마시면 뇌의 회복력이 떨어져서 블랙아웃이 더 쉽게 생깁니다. 다섯째, 자신의 한계를 알아야 합니다.
과거에 블랙아웃을 경험했다면 그보다 적은 양을 마시거나 음주 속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블랙아웃이라는 현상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섬세하고 소중합니다. 술 한 잔이 뇌 안에서 얼마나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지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기억이 바로 우리 자신을 만듭니다. 우리가 어디에 가봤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이 모든 기억들이 모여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랙아웃은 단순히 어제 뭐 했는지 생각 안 난다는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의 정체성이 사라진다는 의미인 거죠. 혹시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술자리에서 며칠 전 일이 떠오르지 않고 막연한 불안감이 남아있던 그런 기분 말입니다. 그래서 친구한테 계속 물었던 그 기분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뇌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뇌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뇌는 우리의 모든 경험, 모든 학습, 모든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 기억이 제대로 형성되고 유지되도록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음주할 때는 신중하게, 그리고 우리의 뇌의 한계를 존중하면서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할 가장 복잡하고 경이로운 기관이니까요. 짧은 호기심에서 시작해 긴 생각으로 남는 시간. 지금까지 하루호기심이었습니다.